다섯 개 시작하세요. 팔꿈치 가슴, 어깨 뒤로 빼.
자,
어, 그렇지. 팔꿈치 모아.
안녕하세요.
어깨를 빼면서 팔꿈치를 모으기가 어렵습니다.
안기민입니다.
어렵게 하시는 거예요.
들리나?
경험아, 팔꿈치 아까 뭐야, 저기 미안하다.
저는 박용엽이고 안기민입니다.
네. 너 어깨 뒤로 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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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우리가
어, 아닌데.
자, 우선 바벨은 저희는 킬로그램이라서 이십 킬로그램이고요.
알았어.
그리고 바벨 이십 킬로그램, 반대쪽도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에서 합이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냥 알면 돼. 그냥 그렇게. 아, 내가 지금 이게 조금 어렵구나. 자, 가슴이 굉장히 크고 팔꿈치가 뒤로 빠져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어깨랑 스물다섯 개 참으세요. 이게 스트레칭감 계속 느끼시고. 준영아, 이거, 이거 걸릴 거야, 이렇게? 모으셔야죠. 모으세요. 자, 먼저 끝나시면 오후 회식 갑니다. 자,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 하셔야 되니까요.
네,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시는 분들은 더 많이 하는 식으로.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다리 좁은 어깨 넓이, 가슴 크게 펴시고, 자, 옆구리 들 겁니다. 프레스 밴드.
스로다운 일반
내려가면은 한 손이 무조건 겨드랑이 옆으로 꽂혀야 됩니다. 그래야지 한 손이 충분히 내려갈 수 있고요.
첫 번째 WOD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올라온 손 쪽 옆구리가 길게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절대 땅 보지 마세요. 시작. 스무 개, 왕복 스무 개. 길게 길게 늘리세요. 길게. 한번 가면 바로 내려가. 바로. 한번 서지 말고 바로 가. 반대쪽으로 넘어가세요. 네, 잘하고 계십니다. 원영아 좀 더 늘려주세요. 왼쪽 턱걸이 왼쪽 턱걸이요.
몇 번이요?
어? 스무 번. 현재는 백 번 해.
네.
여러분, 제가 준호 이긴 거 비밀이에요. <laughs> 준호 오면 모르는 척 하세요. 좀 더 많이 더 세게 올라오면 돼요. 여기 내 수업 때는 이렇게 안, 내 수업 때 두 명 있었는데 이럴 수가 있나? 너무하는구만. 좋습니다. 하시는 분들 멈추시고요. 다음은 힌두 푸시업 하겠습니다. 아니, 힌두 스쿼트 하겠습니다. 손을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앉았다가 당기시면 돼요. 가슴 크게. 뒤로 돌려서 앉았다가 당기고 무릎 체조 이거. 뭐야? 어? 어, 무리 체조였지. 돌려서 앉았다가 가슴 크게 반복, 반복하시면 됩니다. 스물다섯 번 시작하세요. 자, 들고, 들고 해요. 다시 그렇게 안, 자, 저랑 한번 해볼까요? 손 뒤로 앉으면서 앞으로 서고 당기고, 손 뒤로 앉으면서 앞으로 당기고. 자, 시작하세요. 약간 시선 높으시고, 덤벨이 저 위에서 떨어지게 하세요. 위에서. 가슴 크게, 현재 가슴 크게 하세요. 벤치 가볍게 주시고.
자, 힌지 밀어 앉으세요. 여러분 사소한 움직임도 배운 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에 다 해, 정훈아.
호흡, 호흡, 호흡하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별거 아닌 동작입니다. 쉽게 쉽게.
열, 열하나,
끝난 사람입니다. 자, 하시는 분들 오 회씩 더 하겠습니다. 재훈이 너무 빨리 해갖고 오 회씩 더 할게요.
다섯 개만 해도 괜찮아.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겁나 돌렸네.
열일곱,
좋습니다. 하시는 분들 멈추시고, 자, 이번에는요, 다리를 어깨, 넓은 어깨 넓이로 벌리신 다음에 힌지를 미실 거고요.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팔, 팔 내측에 무게가 있게 하시고요. 손바닥 마주보게 하셔서 그립을 부셔지듯이 꽉 잡으실 겁니다.
스물둘,
꽉 잡으신 상태로 당겨서 로우 하실 거고요. 팔꿈치가 좀 모이게 만들어주세요.
스물넷, 스물다섯,
뒤에서 모이게. 시작하세요. 스무 개. 빨리빨리 합시다. 꽉 잡으세요.
여섯,
사십 개 땅.
스물일곱, 스물여덟, 아홉, 서른.
우리 아까 정상이 아니라는 거 알겠지? 여기가 좀 더 모여야 돼. 여기. 그렇지, 이렇게. 우리는 잘 안 모여지는 거를 받아들이면 돼요. 이게 지금 뭔가 문제가 있어요. 이걸 잡고 올리려고 이게 벌어지면 안 된단 말이야. 네, 여기 좀 더 올리고.
빠르다, 빠르다.
당겨봐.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해요. 알겠지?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여섯, 일곱.
계속 자꾸 안 되면은 시도하셔야 됩니다. 보세요. 엄청 유용하시네요. 자, 이번에는 Romanian deadlift입니다.
여섯 개 했어?
다리를 조금 더 벌리셔서 주, 주먹 앞에, 아니, 주먹 뒤에 무릎이 있게 벌릴 겁니다.
여덟, 아홉,
이렇게 힌지 밀어서 조금씩 조금씩 이 허벅지 내측과
마흔, 두 개.
마흔하나,
마흔하나,
정중앙, 뒤쪽 정중앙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나중에는 지금 처음에 시작하는 것보다 더 깊게 만드시면 됩니다.
마흔둘,
스물다섯 개 시작하세요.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힌지를 밀어내야 됩니다. 가슴 크게 만드세요. 호흡으로 어깨 가볍게 당기시고 가벼운 으쓱. 쉽게 쉽게 하시고 발은 완전 십일자여야 되고요. 우리 발 하나 벌어진 것 같은데, 네, 신경 쓰세요.
마흔하나,
오십이,
둘.
좀 더 늘어나게 만드세요.
오십삼.
빠르다, 빠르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쉰여덟, 쉰아홉, 육십, 그냥 푸시 프레스 해야 되겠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덤벨 정리하시고요. 대웅 형님, 준영 팀하고 우리 선우, 그리고 우리 둘 팀하고 선우 이렇게 둘하고 팀.
육십삼,
그리고 우리 하고 우리 원용,
육십오,
조심하세요.
원용 그 다음에 또 누가 이렇게 좀 이따 볼게요.
육십육,
우리 우리도 팀하고 아니 우리가 팀하고.
육십팔, 육십구, 칠십. 빨라 빨라 빨라.
자, 자, 팀 없는 분들 이쪽으로 모여볼게요. 이쪽으로 모여보세요.
칠십일, 칠십이,
여자 여자분들 세 번 팀 해야겠다.
칠십삼, 칠십,
우리 나머지 분들 이쪽으로 얼른 오세요.
칠십삼, 칠십삼,
나 뭔지 뭐 하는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 팀장 여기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우리가 세 개, 세 개. 한지 얼마나 되셨어요?
칠십구,
아, 그러세요? 아, 그러시면은 어, 거기서 시작해서.
코치님 여기서요?
팔십, 팔십일,
그러면은 제가 두 분은 rack을 하나씩 드릴게요. 원용 팀 있어?
팔십이, 하나만 더.
이
팔십이. 더 많이 앉아. 팔십,
우리가 시작이 여자 계산하셔야 돼요. 제가 rack을 좀 갖다 드릴 테니까 잠깐만 계세요. 자, 와이드 스쿼트를 할 거고요.
팔십사,
지금 팀마다 와이드 스쿼트를 모르는 분들 없는데요.
팔십육, 팔십, 팔십팔,
저기 본인 기록은 다 다릅니다. 아시겠죠? 본인 기록을 혹시 전에 전에 예를 들어 오십 킬로그램로 열 개씩 처음에는 열 개를 했는데 두 번째는 열 개를 힘들게 했다 이런 어떤 기록이 있다면은 오늘 무조건 그 똑같은 기록으로 열 개씩 세 번을 하셔야 되고요.
팔십구, 구십, 구십일. 더 앉아야 돼, 더 앉아야 돼.
그게 됐었으면은 이 점 오는 오 킬로그램 더 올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기록 관리를 하셔야 돼요.
구십일.
기록 관리 전화기 분명하게 해놓으시고 본인 기록, 기록을 열 개씩 세 번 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두 개 남겨야 돼, 형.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십오 분간 시작하세요. 자, 어, 가볼게요. 네, 아이고.
하나 더 해줘야 돼.
화이팅해, 화이팅.
구십팔. 더블 언더 준비하고. 구십구.
어, 지나가면 안 되는 거야, 이거?
네, 터치, 터치.
어, 이거 들고 가시. 힘내, 힘내. 자, 우리는 또 여기서 앞을 보고
스물,
거든요. 자, 빨아 가지고 있고요. 어, 이제 반대쪽에서 해야 되거든요. 반대쪽에서.
마흔,
한번 무릎을 조금 더 있어야 돼. 앉으면서. 시작하세요.
쉰.
좋아. 팔 내치게 땅에 굴려줘야 됩니다. 무릎 일부러 벌리려고 하시면 망해요. 자, 설 때 넉넉하게 뺄 때만 잘 빼세요. 손 바로 살짝 올릴게요. 들고 나오면서 엄지를 좀 빼주세요. 들어가는 거고요. 호흡 놓고 들어가서 여기 손목은 말고 팔꿈치 아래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팔꿈치 높여주는 엄지손가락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 해서 다리 아까 한 대로 넓게 벌려서 손목을 걸어서 나왔다가 올라가서 이렇게 안 하시는 거죠. 이거 얼마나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들어갈 때는 가볍게 부딪혀서 내려가시면 되죠. 이렇게 너무 강하고요. 이렇게 넘어가시면 엄지 빼세요. 엄지! 엄지 정권 그립 안 됩니다. 엄지 빼세요. 눌러 잡으세요. 다리 넓게 하세요. 네, 넓게. 아, 아까 늦으셨구나. 네, 팔 더 넓게 하세요. 발 완전 T자, 완전히 T자. 좋습니다. 이걸 살짝 밀어놓으면 여기 이렇게 덮여서 엉덩이가 지가 알아서 잘 잡아요.
하나.
약간 여기 상태로 밀어서 엉덩이 밀어주고 계속 밀어서 내려가세요.
하나.
어, 무릎 약간 펴셔야 돼요. 약간 안뜻이 빼세요. 안뜻이 좋습니다. 엉덩이 늘어나죠? 이렇게 만들어 나가시면 돼요. 이렇게 열 개 하시면 올리시면 됩니다. 스무 개 하세요, 정말. 다리 좁다! 다리 넓혀!
타임 팔 분 오십칠 초.
더 넓혀! 더 넓혀!
아, 수고했어.
지내있다! 자, 물 내가 하나 더 갖다 줄까? 하나 더 갖다 줄까, 진짜? 괜찮아? 자, 좋습니다. 자, 우리 팀끼리 인사 한 번씩 하세요. 빨리 더 한다. 인사 한 번씩 하세요, 인사. 빨리. 인사 한 번씩 하세요. 이거 빼셔야 돼요.